자, 최근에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무장단체가 있죠. 바로 탈레반인데요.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를 일으킨 장본인 빈라덴을 미국에 넘겨주지 않아 아프가니스탄에서 축출된 이후 영향력이 축소되었죠. 그리고 최근 아프가니스탄에서의 미군 철수와 함께 수도 카불을 점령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믿는 이슬람 율법 샤리아를 근거로 그동안 여성들을 탄압해오기도 했는데요. 이번 수도 카불을 점령하면서 여성들을 존중하겠다고 했지만 그 말을 믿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왜 이런 상황이 일어나게 되었는지 아프가니스탄과 이슬람 무장단체 탈레반의 과거부터 현재까지 내용을 담았습니다. 먼저 지금 아프가니스탄 상황부터 알아보죠. 아프가니스탄에서 탈레반이 축출된 직후부터 미군은 이십 년간 아프가니스탄에 주둔해오다가 철수 작전을 진행했는데요. 작전이 시작된 오월부터 삼 개월간 탈레반이 통제하는 지역의 수는 칠십이 개에서 이백삼십삼 개로 급격히 늘어나게 되었죠. 그리고 팔월 육일부터 탈레반은 도시에 대한 공세를 개시해 서른네 개 주도 중에서 서른세 개를 함락시켰고 팔월 십일 시점에서는 전 국토의 육십오 퍼센트를 통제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팔월 십일 미국 정보부에서는 삼 개월 이내에 수도 카불이 탈레반에게 점령당할 것이다 라는 예측을 내놓았고, 아프가니스탄의 대통령 아슈라프 가니는 우즈벡으로 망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수도 카불은 탈레반에 의해 점령당한 상태이고 새로운 탈레반 정부가 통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미국은 왜 이런 갑작스러운 철수를 결정하게 되었을까요? 일단 현재 대통령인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의 결정만으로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지난해 구월 십이일 카타르 도하에선 아프가니스탄 평화 협상식이 열렸어요. 당시 대통령이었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때 협상식에 참가한 탈레반 대표들에게 아프간에서의 미군 철수를 약속했었고, 그래서 점진적으로 미군들이 본토로 철수하기 시작했고요. 조 바이든 대통령도 이를 이어받아 이행해오다가 이번 연도 오월부터 본격적으로 철수 작전을 벌인 것이죠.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국방 예산 때문이었습니다. 사실상 미국의 아프간 전쟁 참여는 역사상 가장 실패한 전쟁이라는 분석이 많았어요. 이십 년 동안 주둔하면서 빈 라덴을 사살한 것 말고는 이렇다 할 성과도 없었고 이천이백 조에 달하는 예산과 이천사백 명에 달하는 군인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분석으로는 바로 중국 견제. 아프간에 많은 예산과 시간을 들였던 미국은 한편으로는 중국이 걱정되기도 했어요. 아무리 천조국이라 불리는 미국이지만 중국이나 러시아를 견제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실속 없는 아프간 전쟁을 질질 끌고 가자니 이젠 중국을 무시할 수 없는 지경인 거죠. 그리고 미국 입장에서 탈레반과 협상하면 좋은 점이 있어요. 중국은 이슬람 무장단체를 조금 무서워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얼마 전 중국에서 나이키 불매운동이 있었잖아요. 영국 비비씨 방송에서 중국의 신장위구르 지역의 소수민족이 신장 면화를 수확하는 일에 강제 동원된다라는 보도를 했었고, 이에 따라 세계적인 스포츠 브랜드에서 신장 면화를 이용한 생산을 중지하겠다 해서 일어났던 일인데요. 이때 이 강제 동원되는 소수민족에 무슬림도 상당수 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중국을 상대로 한 테러도 종종 있었을 만큼 이슬람 무장단체는 실제로 중국을 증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중국이 견제하는 이슬람 단체가 있어요. 바로 동투르키스탄 이슬람 운동이라고 불리는 단체인데 신장위구르 분리 독립을 목표로 무장투쟁을 벌여온 곳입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에 미국이 예의주시하고 있는 테러 단체 목록에서 이 단체를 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 단체의 활동 범위도 자유로워지겠죠. 지도를 보면 아프가니스탄에서 국경을 넘으면 바로 이 신장위구르 지역이 나와요. 그래서 중국은 아, 큰일 났다 싶은 거죠. 무장단체가 점령한 아프가니스탄의 다음 목표는 누구일까요? 자, 그러면 이번엔 탈레반이라고 하는 단체에 대해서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왜 탈레반이라고 지었을까요? 탈레라고 불리는 학급의 학생들이 만들어서 그런 걸까요? 근데 이 말도 안 되는 말이 아주 틀리지는 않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만들어진 탈레반은 이슬람 성직자 무하마드 오마르가 이슬람 학교에서 공부하던 학생 오십 명을 모으면서 처음 시작되었어요. 탈레반이라는 말도 학생들을 뜻하는 탈레브라는 말에 복수형 어미, 안을 붙여 만들어졌습니다. 지도자인 오마르는 탈레반을 만들기 이전부터 무장단체 활동에 적극 참여해 왔는데요. 소련이 아프간을 점령했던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천구백팔십구 년 이 시기에도 이슬람 무장 세력인 무자헤딘의 일원으로 참여해서 명성을 쌓았고, 소련이 떠난 뒤에 어수선한 이슬람 내부에서 탈레반을 이끌며 하나둘씩 다른 무장 세력을 제압해 나갔죠. 그러다가 천구백구십육 년 아프가니스탄의 수도인 카불을 점령하면서 정권까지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본격적으로 아프가니스탄을 통치하기 시작한 탈레반. 근데 이 사람들이 착했다면 이런 사태가 과연 벌어졌을까요? 지금 아프가니스탄의 거리에서 많은 아프간 여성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아프간 여성들은 약 이십 년 전 탈레반이 정권을 잡았던 시절을 회상하거나 전해 들었던 이야기들 때문에 집 밖으로 나가는 것을 극도로 꺼리는 분위기인데요. 과연 이십 년 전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앞서 탈레반의 시초는 약 오십여 명의 학생들이라고 했잖아요. 그 학생들이 속해 있던 학교에서는 근본주의적 이슬람을 가르쳤는데요. 이때의 사상이 좀 더 발전되어 정권을 잡은 뒤에는 엄격히 해석한 이슬람 율법, 즉 샤리아법으로 발전되었습니다. 대표적인 것 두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이슬람권에서 생산되지 않은 문화활동을 제한했어요. 영화나 음악 같은 것들이죠. 그리고 이슬람과 상반되는 다른 종교를 배척했는데요. 대표적인 사건으로는 이천일 년 삼월 아프가니스탄 중앙부 고원지대에 위치한 바미안 불교 유적 파괴 사건입니다. 탈레반에 의해 처참히 파괴돼서 현재는 터만 남아있는 상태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여성인권 탄압입니다. 아프간 여성은 교육은 물론 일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외출도 자유롭지 못했는데요. 남성과 동반하지 않고는 밖으로 나가지 못했고 그마저도 신체 부위를 모두 가리는 부르카를 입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결혼하지 않은 남성과 여성이 어울리는 것도 엄격히 금지됐어요. 아니 그럼 어떻게 결혼한다는 거지? 라는 의문이 들어서 찾아보니까 강제 결혼이라는 말도 안 되는 행위가 만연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결혼과는 많이 달랐고 그만큼 여성들의 자유의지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탈레반이 집권하던 시절 거리에는 종교 경찰로 불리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부르카를 입지 않는 사람들 또는 아무 이유 없이 사람들에게 채찍질을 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여성들은 자유롭게 병원에 갈 수도 없어서 아프간 여성들의 출산 사망률은 계속 증가했죠. 그렇다 보니까 현재 아프간 여성들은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이러한 현실을 알리고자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탈레반에서는 여성의 취업과 교육을 보장하겠다고 했지만 누가 이 말을 믿겠습니까? 그냥 포기하고 해외로 나가려는 사람들이 많아질 뿐이죠. 초반에 아프간에서 활동하는 무장 세력에 대한 언급을 잠깐 했었는데요. 탈레반만큼 유명한 무장단체 알카에다 들어보셨죠? 바로 구일일 테러를 주도한 단체이자 아프간을 근거지로 활동했던 단체입니다. 그리고 프랑스와 파리에서의 연쇄 테러로 악명 높은 이슬람 국가단체 is. 이 두 단체를 마지막으로 언급하는 이유는 바로 테러 위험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각국의 위기 대응 조직에서는 탈레반의 아프간 점령에 따른 이슬람 무장 테러 조직의 위험성에 대해 수차례 경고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철수 작전이 한창인 카불 공항에 테러가 일어날 것이다 하는 예측도 수없이 나오고 있었죠. 아무래도 외세에 우호적인 아프간인들이 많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우려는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육일 출국하려는 사람들로 넘쳐나는 카불 공항과 호텔에서 두 차례의 연쇄 폭탄 테러가 일어났고 최소 구십 명이 숨지고 백오십 명 이상이 다쳤습니다. 대부분 민간인들이었기 때문에 이 끔찍한 테러는 전 세계로 빠르게 보도되었고 배후가 누구인지 밝혀내려는 움직임에 이목이 집중되었는데요. 역시나 배후에는 테러단체 아이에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탈레반 정부는 과거와는 조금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미국이 평화협정을 제안할 당시 탈레반의 다른 무장단체와의 단절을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탈레반이 약속을 어길 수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당연히 드실 건데요. 그런데 예전에 탈레반 정권이 아프간을 통치했을 때 정식 국가로 인정한 타 국가는 세 개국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탈레반 정권의 생각은 자신들이 통치하고 있는 현 정부가 정식 국가로 인정받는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의 약속을 잘 지켜서 국제사회로부터 인정받는 것, 이걸 신경 쓰고 있는 거죠. 여성인권 문제부터 국제 난민, 그리고 테러와의 전쟁까지 하루도 조용할 날 없는 아프가니스탄과 탈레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